발표 순서는 이렇게 될 거고요. 먼저 우리는 이 사업을 하면서 행복한 미래교실을 위한 공감 동행 창의교원 양성을 선도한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학교 현장의 변화와 문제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중등교원의 양성 체제를 구축을 하고 또 학과와 전공 간의 연계성, 통합성을 강화하기 위한 그런 교육과정을 개선을 해서 이런 내용을 공유하고 확산하고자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우리 사업의 전반적인 얘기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교과목을 개선을 했고 또 협업 네트워크를 운영을 해서 교육 성과를 공유하고 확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그 인재상을 확립을 했는데요. 어, 서원대학교 인재상과 서원대학교 사범대학의 인재상에 맞게끔 우리 사업단에서는 공감동행 교육을 구현하는 창의융합형 교원을 양성한다라고 하는 인재상을 확립을 하고, 이 인재들이 갖추어야 될 역량으로 교직 수행 역량, 창의융합 역량, 학교 공동체 역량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 사업을 하면서 교육 혁신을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내용의 혁신, 방법의 혁신, 체제의 혁신으로 해서 내용은 융합을 강조를 하고, 그다음에 방법은 다양한 수업 방법을 사용을 하며 체제는 교직, 교과교육, 교과 내용학 사이에 벽을 허물자라고 하는 그 세 가지의 수 씨엠에스 교육혁신 전략을 세웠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수업을 하면서 학생들이 즐겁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서 학생 학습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도록 three fun 전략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teaching fun, people fun, creative fun이라는 세 가지를 어, 우리 사업단에서 그 학습하는 데 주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학생을 지도하는데, 그리고 네트워크 모형으로는 일 차 년도는 사업단과 현장 교사의 네트워크, 이 차 년도는 사범대학과 협력, 협력 학교 간의 네트워크, 삼 차 년도는 어, 좀 더 큰 네트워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 그 교과목들이 삼 차 년도에는 이 학기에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우선 이 차 년도까지 어떻게 진행이 됐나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차 년도에는 열두 개 교과였었고요. 이 차 년도에는 일곱 개가 추가돼서 열아홉 개, 삼 차 년도에는 사업단에서 다섯 개, 또 사업단에 속하지 않는 교수님이지만 아홉 분이 새로 추가가 돼갖고 모두 서른세 개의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운영함으로 인해서 어, 저희 서버, 서원대학교 사범대학에는 열한 개 학과가 전부 참여를 하고 또 수업에 참여하는, 이 사업에 참여하는, 관여하는 그 교수님들이 사범대 전체 교수님의 약 오십 퍼센트를 넘는 그런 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차 년도에서의 교직에서는 이렇게 네 가지 이루어졌는데요. 학교 현장 연계와 플립 러닝, 팀 기반 학습은 기본으로 해서 다양한 온라인 라이브 세미나라든가 하브루타 등을 사용을 했는데, 그 중에서 이 교육평가 쪽을 보면은 교육평가는 교직, 교과교육, 교과 내용 이 세 개의 분야가 연계가 돼서 각각을 담당하는 세 분의 교수님이 co-teaching으로 해서 한, 함께 한 강의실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과교육은 총 일곱 개, 이 차 년도 일곱 개였었는데요. 교과교육의 특징은 우리 사업단의 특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융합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국어의 경우는 생물하고 융합을 하고 수학은 음악하고 융합을 했습니다. 또, 또 다른 생물은 체육하고 융합을 했고요. 어, 통합사회 교수법은 그 자체로 윤리, 정치, 경제로 해서 그 팀 티칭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이게 이쪽이 수학이고 여기가 음악인데, 수학과 음악의 경우에 학생들이 지금 요 큰 글씨로 쓰여져 있는 것이 큰 강의실에서 두 개의, 두 개 강좌의 학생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수업을 같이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학과 음악 학생들이 같이 섞여서 팀을 짜서 수학과 음악이 융합된 학습 지도안을 만들고 그것을 어, 자유학기제하고 연계를 해서 학교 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와서 현장 연계로 해갖고 학생들이 자기네들이 짠 그 수업 지도안을 실제로 중학교 학생들한테 적용을 해서 그 효과를 검증해 보는 것을 가졌습니다. 삼 차 년도에는 좀 더 많은 학교에 적용을 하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거는 지금 진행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융합이 되어 있고요. 국어과는 이제 현장 연계가, 국어과 부진하는 현장 연계가 강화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교과 내용의 경우에는 이 창의융합 시민교육의 경우에는 정보, 경영, 법, 언어 이 네 개 팀에서 그 팀 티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미분기하학 같으면은 정말로 수학이에요. 수학 자체인데 그 대학에서 배우는 수학이 중고등학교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가를 교과 교육 선생님이 함께 들어가셔갖고 co-teaching으로 대학과 중등학교를 연결시키는 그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악과 체육도 마찬가지로 아까 음악 수학 하듯이 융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른 그 식물 다양성 탐구라든가 융합인재교육론은 스팀론이니까 이거 자체가 융합이고요. 어, 뉴스포츠 지도법도 융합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 미분기하가 교과 내용, 교과 교육의 연계고, 창의융합 시민교육의 경우에는 특별히 어, 꿈길에다가 이 여기에서 배우는 내용들을 꿈길에 올려서 학교 현장에서 자유학기제하고 연계를 해서 그 파견 요청을 합니다. 그럼 학생들이 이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실제로 중고등학교에 가서 적용해보는 그런 내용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학년, 이 학, 이 년 차 때는 했습니다. 금년에는 뭐 진행은 그렇게 안 되고 있어요. 음악과 스포츠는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영어과, 아까 국어과 학습 부진화하고 마찬가지로 현장 연계가 강화된 내용인데, 이 교과의 경우는 수업을 진행하기 전에 방학 중에 담당 교수님하고 중학교 선생님하고 같이 그 이제 협력학교죠. 같이 모여서 어떤 식으로 수업을 진행할 것인가에 대한 교육과정에 대한 논의를 먼저 하고, 어, 전 수업의 전반부, 그러니까 중간고사 전 정도지요. 그때는 학생들이 대학에서 영어과 부진화는 어떻게 지도를 해야 될 것인가, 또 중학교에서 요구하는 교재가 있어요. 뭐 이런 이런 걸로 가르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에 대한 공부를 하고, 이제 후반부에는 대학에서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고 중학교에 가서 실제로 학생들을 영교시에 가서 학생들을 만나서 일대일 멘토링을 하는 내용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수업에 참여한 학생이 제 발표가 끝난 다음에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개선 성과에 대해서는 다들 이렇게 사전 사후 비교했을 때 사후가 더 좋게 나왔고, 만족도도 전반적으로 삼 점 구구 정도로 만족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알 수 있습니다. 삼 차년도에는 이거는 교직인데요. 지금 여기에 보면 파란 글씨로 쓴 것이 새로 삼 차년도에 도입된 거고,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탕이 되어 있는 거는 사업단 외의 선생님이 담당하고 있는 교과목입니다. 어, 지금 우리가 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팀 기반이고, 어, 학교 현장 교사 자문을 많이 받고 또 학교 현장 교사의 특강도 하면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다양한 플랫폼으로 해서 줌, 또 이캠퍼스의 웹엑스라든가 곰캠이라든가 각 선생님마다 다양한 방법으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어, 교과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체육교수 학습의 경우는 교과 교육과 교과 내용의 연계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교과 내용학은 굉장히 많이 이렇게 도입이 되어 있는데, 음, 고전 융합교육이라든가 이런 과목들은 그 교과 교육과 교과 내용의 연계가 되고, 또 서양음악사, 동양윤리사상이라고 하는 거, 이 과목 자체가 다 학문적인 연계가 돼서 팀 티칭을 하거나 아니면 또는 주제별로 학생들하고 같이 논의를 하는 방법으로 융합을 꾀하고 있습니다. 일 학기 때는 저희가 국어과 부진화 교육 한 강좌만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그 수업 결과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아본 것이고요. 그래서 저희 그 교과목 개선의 특징을 여기에 요약을 해봤습니다. 현장 연계가 기본이 됐고, 교직, 교과교육, 교과 내용이 연계되는 것, 교과교육과 교과 내용이 연계되는 것, 교과 간의 융합이 되어 있는 것, 또는 현장 연계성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강화되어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네트워크는 일 차 년도에는 단지 수업에만 초점을 맞춰갖고 그 각 강좌에서 어떻게 현장 연계를 할 것인가, 현장 교사하고의 그 매칭이 이루어졌다면 이 차 년도에서는 사범대 교수와 현장 교사가 좀 더 논의를, 수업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또 현장 교사가 예비 교사한테도 멘토링을 하고 중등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해서 비교과라든가 학습 부진화를 해서 이 학생들이, 예비교사들이 교육 실습 나가기 전에 한번 중등학교 학생들을 만나서 수업을 해보는 경험을 갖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습니다. 삼 차 년도에는 조금 더 확산을 할 계획인데 이건 좀 코로나 때문에 좀 어려워진 것 같고요. 어, 창의교육 포럼, 이건 지금 일 차 포럼에 대한 얘기였고, 포럼을 하면은 공문을 발송을 하고 포스터 붙이고 자료집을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총 열두 번의 포럼을 계획하고 있었는데요. 오늘 오전에 어, 학습자 중심 교과교육 학회하고 공동 주최로 해서 십 차 포럼을 진행을 했고, 다음 주에는 십일 차, 십이 차의 포럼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비교과 프로그램은 저희 학교가 굉장히 비교과 프로그램을 잘 하고 있었는데 다양하게 모든 학과에서 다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 이게 코로나 때문에 현재 운영되고 있는 것이 하나도 없고요. 이 학기에는 될까 했었는데 이번에도 또 안 될 것 같죠. 다만 수학교육과에서 하는 수학놀이마당은 온라인으로 할 계획이고, 교육학과의 티엔지 프로그램도 튜터링이니까 온라인으로 가능할 것 같습니다. 기대 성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 발표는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혹시 제 발표에 대한 질문이 있으실, 있나요? 어, 발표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면은 지금 해주시기 바랍니다. 발표가 없으면 어, 일단 우리 영어과 삼 학년 학생 김민영 학생의 발표를 듣도록 하지요. 지금 삼 학년 학생인데 교수님들 앞에서 발표한다고 굉장히 떨고 있을 텐데 박수 한번 쳐볼까요?
감사합니다. 어, 저 이거 화면 공유해야 해서.
음, 화면 공유하세요. 그러면서 내가 화면 공유를 중지해야 되는구나.
네, 네네.
어. 네, 화면 공유 중지했습니다.
네. 영어학습 부진아 이해와 지도 발표를 맡은 서원대학교 영어교육과 삼 학년 김민영입니다. 먼저 영어학습 부진아 이해와 지도 과목의 개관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과목은 저희과 총 아홉 명의 수강생으로 이루어져 있었고요. 어, 이 과목을 과목 교수 및 중학교 협력교사께서 함께 담당을 해주셨습니다. 이 과목은 멘토링을 들어가기 전에 필요한 이론 수업을 먼저 듣고 또, 어, 직접적으로 멘토링을 나가기 전에 수업 지원을 저희끼리 먼저 해보고 교구를 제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멘토링을 나갈 중학교에 찾아가서 수업 참관을 하고 삼 주간 매일 한 시간씩 멘토링을 일 대일로 진행하는 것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현재 멘토링 삼 주 모두 마친 상태이고요. 평가회 및 성찰은 이제 곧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이 수업 첫 번째에서는 선배의 경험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수업을 먼저 수강했던 선배 중 한 명이 오셔서 이 수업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을 해주셨고 저희는 그걸 들으면서 이 과목에 대한 마음가짐을 다지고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갈지 생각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에 음운론 수업을 들었는데요. 이 과목이 영어 읽기에 어려움을 느끼는 영어학습 부진아를 대상으로 멘토링을 진행할 계획이었기 때문에 영어학 및 모음 대변이 등에 대한 학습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음운론적 지식을 학생들에게 직접적으로 전달한 것은 아니지만 영어 발음에 대해서 알려주기 위해서는 이 음운론적 지식이 필요하다고 판단하여서 이 음운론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 후에 들었던 음운론 수업을 적용하여 저희끼리 수업 시연을 진행하였는데요. 이 수업 시연을 통하여서 다양한 교구를 제작을 해보고 어떤 교구가 멘토링에 적합한지 학생들의 흥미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 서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협력 교사분이 직접 오셔서 특강도 해주셨는데요. 이 클래스카드라는 플랫폼을 저희가 멘토링에 나갈 운호중학교 영어 수업에서 잘 활용하고 있으시다고 하셨고 또 저희도 그거를 활용해서 그 학생들에게 멘토링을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특강을 듣고 직접 클래스카드를 활용하여 교구를 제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에 저희가 진행할 교재, 멘토링을 진행할 교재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매일매일 어떻게 멘토링을 진행을 할지 교육과정을 디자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직접 문호중학교에 가서 수업을 참관하였는데요. 이때는 코로나로 인해서 어, 대면 수업하는 것을 참관하지는 못했고 이렇게 저희가 직접 줌으로 같이 들어가서 줌 수업, 비대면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수업을 참관하였습니다. 그 후 학생과 예비교사 매칭이 있었습니다. 협력 교사분께서 멘토링에 참여하는 중학교 학생들의 특성이나 영어 실력 및 수준을 설명해 주시고 그 수준과 특성에 맞는 예비교사와 학생을 매칭해 주셨습니다. 이 사진은 중학교 멘토링을 간 첫 번째 날 오리엔테이션을 하는 사진인데요. 이날 전부 예비교사랑 학생들 모두 모여서 어떻게 멘토링이 진행될 것인지 설명을 듣고 함께 열심히 해보자는 다짐을 다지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사진은 멘토링이 진행되는 사진인데요. 어, 여기 보시는 이 태블릿으로 하고 있는 이 교구가 클래스 카드 교구입니다. 그리고 교, 담당 교수님께서 매일매일 교실을 도시면서 출석을 체크하시고 어, supervising도 해주셨습니다. 이 사진은 팀 티칭 멘토링인데요. 클래스 카드를 이용하여 어, 학생 두 명 이상이서 함께 팀으로 티칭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활용을 해보았습니다. 어, gamification이라고 학습을 게임화시켜서 더 흥미롭게 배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적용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일매일 협력 교사분께서도 돌아다니시면서 출석 체크해 주시고 중학교 아이들이 끝까지 멘토링에 잘 참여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또 저희가 어려운 점이 있으면 어, 질문도 받아주시고 협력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어, 이 수업을 통해 어, 첫 번째로는 중학교와 대학교 연계에 대하, 대해서 느꼈는데요. 중등학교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어, 그 수업을 참관할 기회도 많이 없고 현장 감각을 익힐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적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수업을 통해서는 어, 중등학교가 다가가기 어려운 존재가 아니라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존재구나 이러한 것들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기초 학력이 부족한 친구들은 어, 스스로 온라인 수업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학습하는 것에 대해 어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영어학습 부지나 지도를 통해 영어과 기초 학력의 보장에 기여한다는 생각을, 생각이 들었고 또 뿌듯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영어과 학생이 어, 그동안 자기가 그 겪었던 얘기들을 이야기해 주었는데요. 혹시 질문할 거 있나요? 이 수업은 어떻게 수강하게 됐어요?
이 수업은 전에 선배들이 모여서 교구 제작하는 모습들을 많이 봐서 어떤 수업이냐고 묻고 어, 직접 멘토링을 나갈 수 있는 수업이라고 들어서 처음부터 흥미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 이 수업 처음에 신청할 때 아홉 명을 딱 뽑는다고 해서 와, 이렇게 수업 현장에 나가서 직접 멘토링 할 수 있는 과목이 많지 않으니까 빨리 신청을 해야겠다 해서 선배들의 하는 모습을 보고 네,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음. 아, 지금 그 들으시는 분들은 아홉 명을 뽑는다라고 해서 그게 무슨 얘기인가 하실 텐데요. 이 강좌를 개설할 때 먼저 그 교수님께서 지금 우리는 그 재단 내 학교, 학교에서 아주 가까운 그 학교에 있는 은호중학교하고 항상 이렇게 같이 하는데요. 그 중학교 선생님하고 미리 사전에 얘기를 해요. 그래서 금년에는 몇 명 정도가 필요하십니까? 그러면은 그 담당 선생님께서는 일 학년 학생들 들어오면은 그 학생들 대상으로 그 학력 진단고사 같은 거, 영어학습에 대한 그 진단검사 같은 걸 해서 영어학습 부진 학생을 추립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 중에서 또 동의를 받아야 되잖아요. 뭐 학부모 동의라든가 뭐 이것저것 동의를 받아서 이 수업이 어, 서원대 학생들하고 일 대일 멘토링을 할 수 있는 학생이 대략적으로 아홉 명 정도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셔서 이 교수님께서 그러면 이 강좌는 아홉 명만 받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홉 명을 모집을 해서 일 대일로 어, 매칭을 한 거고, 또 그 중학교 선생님께서 이 학생, 그 아홉 명이니까 학생들의 개개인의 성향을 다 파악을 하셔갖고 그 교수님한테, 담당 교수님한테 이 학생들의 성향은 이러이러합니다라고 하면은 그 수강 신청한 학생들하고 이 학생들하고의 성격을 좀, 아, 지금 몇 학년이, 삼 학년이죠? 이게 삼 학년에 개설된 거죠?
네. 네.
어, 그러니까 삼 학년이니까 이제 어느 정도 학생들이 파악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학생들하고 또 중학생하고의 성격을 좀 이렇게 맞춰갖고 그래서 매칭을 시켜서 일 대일 멘토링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저도 작년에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게 했다고. 작년에는 아홉 명이 아니고 좀 더 됐던 것 같았는데 금년에는 아홉 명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좀 줄어들었나 봐요.
수업하고 나니까 어때요? 교생, 그러니까 교직으로 나갈, 나가려는 마음이 더 생겼나요?
네. <laughs> 저는 원래도 계속 교사를 하고 싶었는데 같이 해준 멘토링 한 학생이 너무 잘 따라와줘서 보람도 많이 느껴서 네, 더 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예. 되게 교육 실습 사 학년 때 교육 실습 다녀오면은 학생들이 두 가지로 탁 나뉘잖아요. 어, 나는 정말로 교직이 천직인 줄 알았는데 가보니까 절대 아니더라. 그래서 포기하는 학생. 또는 아, 나는 교직 그냥, 그냥, 그냥 그랬는데 가서 보니까 너무 좋더라. 나 반드시 임용고사 합격해야 되겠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그래서 학생들 중에 일부분은 이런 기회가 좀 더 일찍 있어서 내 성향을 교직하고 어느 정도 맞는지 성향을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학교 현장하고의 그 접촉이라고 하나 그런 거를 좀 강화를 해서 이번 사업에서 어 이렇게 직접 학교에 나가서 할 수도 있고 또는 간단하게 했지만 비교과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하고 접촉을 해서 어, 교직에 대한 나의 그 적응도라고 할까요? 그런 것도 좀 파악할 수 있는 계기를 지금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해서 더 보람을 느꼈다니 다행이네요. 김민영 학생 수고했습니다. 아, 아, 또 다른 질문 없으세요?
감사합니다.
질문 없으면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삼 학년 학생인데 굉장히 고생했고요. 어, 혹시 또 다른 질문, 뭐 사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이 있나요? 저희가 원래 이것이 할당된 거는 여섯 시까지로 되어 있긴 하지만 어, 뭐 특별한 질문이 없으면 그냥 여기에서 세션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 질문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세요. 없나요? 그러면 이것으로 마무리하기로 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 그 서원대학교는 오전에는 또 십 차 포럼을 해갖고 오전 내내 여러 가지 강의를 들었고, 물론 좋은 강의들이어서 참 뿌듯하기는 했지만, 어, 오후 늦게까지 이렇게 이 포럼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걸로 마치고 나중에 학교에서 뵀으면 좋겠는데 우리 연구원들은 학교에서 <laughs> 언제 볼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오늘 이 세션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이 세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